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떠오르는 태양을 보며 저마다 멋진 일 년을 다짐해봤을 텐데요. 여러분은 어떤 다짐을 하셨나요? 두근두근 설렘 가득한 여행부터 지식 가득한 학업의 세계까지 새해를 맞아 다양한 도전을 계획 중일 것 같은데요. 그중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취미생활. 평범한 듯 평범하지 않은 여성들의 취미를 찾아 함께 떠나보시죠. 새해를 맞아 취미로 뭘 할까 고민하는 분들 계신가요? 그분들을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평범하긴 한데 평범하지 않은 취미라 도대체 뭘 말하는 건지 궁금한데요. 과거 향수를 자극하는 턴테이블하며 각종 대회에서 받은 상들이 장식하고 있는 곳, 악기까지 있는 걸 보니 일단 음악과 관련된 것 같죠?
아, 요즘 케이팝도 되게 많이 유명해졌고 해서 학생들이 밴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뭐 보컬부터 드럼, 기타, 베이스, 이제 피아노 이렇게 여러 악기를 다루고 싶어 하는 학생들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성향에 따라서 다양한 악기하고 그 다음에 보컬 트레이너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시대가 변하고 음악 장르 또한 다양해지면서 음악을 즐기는 연령층도 넓어지고 있는 추세. 덕분에 배우고 싶은 분야도 각양각색이라 사람들 기호를 다 수용하지 못할 정도인데요. 그렇다곤 하지만 여성들이 배우기에 평범하지 않은 악기, 그런 게 있을까요?
일반 그러면은 그 학원하고 그렇게 다를 게 없는데요.
어, 그럼 지금쯤이면 오셔서 연습하고 계실 거예요.
각각의 손에 쥔 스틱하며 여러 종류의 북과 심벌즈까지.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드럼 배우는 전재순입니다.
나이는 가라 일 년차 드러머를 소개합니다. 과거 거친 남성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드럼, 타악기가 가지는 화끈함에 배우는 여성들이 늘고 있는데요. 양손에 스틱을 잡고 발까지 사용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꽤 높은 악기 드럼. 그럼에도 드럼이 가지는 매력을 놓칠 수 없습니다.
우울증 때문에 시작했어요. 아, 근데 우울할 때 그냥 신나게 두드리니까 그게 하나 좋은 것 같아요. 우울증 약도 끊게 됐고 마음껏 그냥 두드리는 재미, 그걸로 만족하고 있어요.
다양한 매체에서 드럼에 대한 매력이 널리 퍼지며 학생들에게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드럼 배우는 수강생 중 팔십 퍼센트가 여성일 만큼 여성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데이식스의 그 윤도훈 드럼 보고 멋있어서 시작했어요.
배우기 시작한 이유는 각자 다르지만 드럼에서 느낀 매력만은 모두가 같은 것 같죠?
되게 재밌고 그 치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고 타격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 해소는 물론 음악까지 즐길 수 있어 즐거웠던 드럼. 이번엔 또 어떤 취미 생활이 있는지 길을 나서 봤는데요. 그런데 어째 아이들만 보입니다.
흔히 말해서 축구를 이제 배울 수 있는 이제 학원인데요. 뭐 다양하게 이제 아이들부터 해서 성인분들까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신체적인 움직임을 많이 이제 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뭐 축구도 배우면서 뭐 체육 쪽 활동적인 부분들도 같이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유럽의 유명 리그부터 세계의 이름난 선수까지 축구는 하나의 문화이자 스포츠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덕분에 아이들 스스로는 물론 부모들도 어릴 때부터 축구를 배울 수 있게 찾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연령대는 제일 어린 친구들은 이제 오 세 친구들, 이제 유아 친구들 포함해서 이제 성인부까지 해서 성인부 회원님들 중에서는 뭐 나이가 좀 다양하긴 한데 뭐 사십, 오십 대까지도 축구를 배우고 계십니다.
하루 중 오후에는 주로 아이들이 수업을 받는다면 저녁부터는 성인들이 축구를 배우는 시간. 실내에서 하는 스포츠라 날씨는 물론 밤낮을 가리지 않고 운동이 가능한 곳인데요. 그런데 여성들도 배울 수 있다고요?
여자분들은 지금 뭐 많게는 서른 명 정도 어, 수업을 하고 계시고, 뭐 대부분 여성분들은 남자분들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를 낮춰서 수업을 해서 뭐 기본 기초 훈련도 많이 하고 뭐 오히려 레크레이션 같은 이제 재미있는 운동들도 좀 섞어가면서 뭐 경기도 많이 하는 편이고요.
다양한 연령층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축구. 남자의 스포츠란 인식이 강해 엘리트 축구를 제외하곤 여성들이 축구를 배우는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요. 최근 특정 방송을 계기로 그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친구가 풋살을 시작하게 돼서 같이 하다가 여기 소개받고 무료 체험하고 일 년 동안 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인 아들이 축구를 시작하게 돼서 저랑 남편도 같이 저녁반에 축구를 시작하게 되고 이제 축구를 매개로 공통 관심사를 온 가족이 즐기게 됐습니다.
아나운서, 가수, 배우 등 직업과 관계없이 축구에 열정을 다하는 모습이 방송을 타면서 일반인 중에서도 축구를 배우려는 여성이 점차 늘고 있는데요. 이에 발맞춰 여성들을 위한 축구 용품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같이 도와주고 협업하고 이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재밌고 뭐지? 자신감도 생기고 이러니까 조금 더 즐기게 되는 것 같아요.
원래 보는 걸 더 좋아했는데 이제 뭐 계속 보다가 이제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제 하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축구에 유명한 명언이 있죠. 공은 둥글다. 남녀가 같이 수업을 하면서 여성들의 실력도 많이 상승했는데요. 그 실력 한번 살펴보시죠.
네, 오늘 골 넣을 거예요. <laughs>
항상 최선을 <laughs> 최선을 임하는 각오로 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이겨야죠.
아, 아니요. 절대 안 봐주죠, 저는. 아무도 안 봐줄 겁니다. 제가 이기겠습니다. <laughs>
여자라고 봐주는 거 없다. 남자라서 겁날 필요도 없다. 자존심을 건 세계의 대결, 남녀 혼성 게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혼전 상황에서 잠시 기회를 엿보는 사람들. 골 넣은 기쁨도 잠시 한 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승부가 펼쳐지고 이리저리 공을 돌리면서 기회를 엿보는 선수들. 완벽한 골에 완벽한 세레머니로 마무리.
그 주부들이 와서 축구하면 스트레스 풀고 좋을 것 같아요.
어, 퇴근하고 뭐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 같이 축구를 하다 보니 스트레스도 좀 풀리는 것 같고 조금 더 활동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땀 흘리고 공놀이 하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해보니까 더 재밌고 뭐 좀 더 다양한 사람들이랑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원화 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여러분은 새해에 어떤 취미 생활을 꿈꾸고 계신가요? 누군가는 상상도 못했던 취미 생활, 올해 한 번쯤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